한국이 최고야.
의료는 최고예요, 의료는.
참 옛날에는 지금은 한국이 크게 갑작스럽게 발전해갖고 선진국에 들어서 막 이러는데 이 한국도 문제가 많아요.
뭔 문제가 있어요?
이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진짜 옛날에 피똥 싸도록 그냥 고생해갖고 뭐 못 먹고 그냥 뭐 살고 막 이러니까 악착 갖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 애들은 한국 애들 보면 아 참 정말
아, 문제 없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? 어. 음. 육체적으로 하는 건 안 하려고 그러죠.
아유 이 정신 상태가 틀렸어.
근데 할 이유도 없잖아요, 또.
정신 상태가.
아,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어 외국인 노동자 참 말이 외국인 노동자지 씨. 어? 언제 자기네들이 이렇게 잘 살았다고 그냥 옛 생각. 그러니까 요즘 젊은 애들은 모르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옛날 사람이 볼 땐 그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어요.
어.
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뭔 얘기하냐, 옛날 얘기하고 있네, 이래버린다고요.
아. 근데 그거를 다는 아니래도 아 참 우리 아버님 세대는 참 고생 많이 했네.
음.
요렇게 생각을 좀 해주는 놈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.
아, 근데 제가 그 사람들 대변하는 게 아닌데, 걔네들 입장에서는 내가 왜 그 사람들을 생각을 해야 되냐.
별로 없어. 어?
그 생각한다고 치자. 근데 왜? 근데 뭐? 이런 생각을 한다. 근데 생각할게. 그런데 뭐? 어쩌라고? 이런 마인드라니까요.
그 호로 자식들이지.
<laughs>
그러니까 호로 자식이라는 거야.
최근에 호러 새끼들 많이 보네요.
어?
<laughs> 요즘에 나는.
아유, 진짜 우리 아버님 세대 고생 많이 했네.
어?
뭐 이러고 좀 생각 좀 하고, 아유, 참 해야 되는데, 그 우리 이거 세대에서 좀 지네들이 잘나서 뭐 씨발 하는 줄 알고 겁섰대는데, 아, 요새, 응?
어. <laughs> 그렇지. 사실은 그 옛날 사람들의 노력한 게 바탕이 돼서 지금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.
근데
그건 맞아.
한국에서 웃기는 게 정치하는 것도 보면은 아주 한국이 진짜 골 때린다니까.
어.
난 너무해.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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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뭐 여러 가지가 너무해.
정치는 뭐 항상 욕하지 뭐.
어? 아, 너무 몰라 사람들이.
어,
와, 나는 벌써 떠나온 지가 40년 가까이 됐는데, 어?
어.
저 40년 가까이 됐지.
40년, 아, 40년 됐겠. 어.
뭐야, 내가 최규하 대통령 할 때, 근데 그때 나왔으니까.
아유, 최경 몇 년도예요?
그 81년, 82년 초에 나, 1월 달인가 나. 82년 1월 달에.
나 고등학교, 아니지. 고등학교 때 아니야.
그렇지.
중학교 때네.
그때 왔는데, 아, 참. 그때 정말 한국에서 먹고 살기 힘들어갖고 할 때지.
어,
어? 근데 그냥, 그때 그냥 남미 오니까, 아, 진짜 좋긴 좋더라. 뭐, 먹을 거 걱정 없고 좋긴 좋은데, 예?
어.
뭐가 문제냐?
어이, 떨어졌네, 저거.
어? 먹을 거 좋긴 좋은데, 문제가 뭐가 문제가 있냐? 말을 못 하는 거야, 말을. 처음에 오니까 있잖아.
어.
먹고 사는 거는 사람들이 먹는 거는 걱정을 안 하고 살아. 어느 뭐 바나나 아니래도 바나나는 그냥 돼지도 안 먹어.
여기 바나나 따 먹으면 되지 뭐. <laughs>
그냥 질려서.
어,
어? 그럴 텐데, 아, 바닷가 가니까 굴 있죠, 굴.
어, 굴.
굴이 물이 빠지니까 그냥 꽉 붙어 있는 거야, 굴이. 어?
아, 그다음 다 공짜잖아요.
공짜지, 그냥. 어? 그냥 한국 사람 환장하는 거지, 굴 때문에 그냥.
어, 어, 어,
굴, 그냥. 근데 이게 또 지시도 없이 굴이 1년에 맨날 먹는 게 아니고, 그거 먹을 철이 있어요.
어, 어.
또 못 먹을 땐 또 그 안에 뭐 알이 들어갖고 그거 먹으면 그때는 배탈 나고 큰일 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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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어, 어, 어.
아, 그 철이 있어요, 이게? 아, 나는 몰라요.
나도 몰랐는데, 어?
어,
그 알이 그게, 그, 독이 있다고.
아, 아, 그래.
그래갖고서는 잘못하면 배앓이하고 난리 난다니까.
어, 아무 때나 먹으면 안 되는구나.
아무 때나 먹는 게 아니고. 그래, 어느 때는 먹고 괜찮아도 어느 때는 또, 어이구, 배가 아프고 환장할 때가 있다니까.
아, 그걸 몰랐었네요.
그 나중에 알았지. 그런 거. 아, 참. 이거 먹고 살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, 이건.
아무 데나 가면 물 있고, 아무 데나 가면 바나나 있고, 뭐.
아유, 바나나는 안 먹는다니까. 돼지도 안 먹는다니까.
어, 어,
그거. 처음에 막, 어우, 바나나 그랬지.
어.
뭐 조금 살다 보니까 뭐 안 먹게 되더라고, 바나나. 하여간에 최고요, 옛날에. 사람 살아가는데 최고야, 이거.
뭐, 예전에 그랬을 수 있겠네.
먹고 사는데, 그 당시에 내가 나왔을 때는 한국에는 돈을 벌라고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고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았어.
한국이.
그럼 먹고 살기 위해서.
근데 저도 그 당시에는 진짜,
말은 돈 벌라고 한다 그러지만 돈을 벌어갖고 먹고 살기 위해서.
어. 아, 그러니까 생존을 위해서 하는 거지, 생존을.
어? 그렇지, 그렇지.
어,
대부분이 사람들이 그거지. 생존을 위해서 뭐 죽지 않으려고 그냥 일해갖고 먹고 사는 거지.
어.
돈 벌어서 유흥하게 뭐 놀러도 다니고 이런 게 아니거든.
아, 그 여유가 안 되지. 그 돈만큼.
그럼 여유가 안 되지. 그런데다가 한국 사람들이 이제 못 배우고 이랬으니까,
아니, 근데 형님 여기 80년대 처음 나왔을 때, 치안이 여기 그때가 난 것 같아요?
어,
지금이 난 것 같아요? 느끼기에
아우, 그때가 낫지.
그때가 더 나아 보여요?
그럼 그때는 그렇게 뭐 도둑놈 보고 걱정을 안 했어.
어,
그렇게.
어, 그렇게,
어, 그게 이게 그만큼 먹고 살기가 어려워갖고 이게 그렇게 생기는 거야.
어,
한국도 옛날에 봐. 이 지금 젊은 애들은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믿지도 못할 거야. 길거리에다가 빨래를 걸어 놓으면은 집 그 울타리 안에다 걸어놔도 아, 속옷 빤스까지 다 양말까지 다 집어갔어.
어, 어.
잘못하면 도둑놈들이.
옛날에 그런 거 많이 있었죠. 아, 널어놓으면은.
그럼 어?
지금은 말이 안 되는, 지금 애들은 이해를 못하지. 아니 세상에 무슨 뭐 빨래줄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양말 빤스까지 걸어놓은 거 그런 거까지 다 집어갈 정도 말이 안 되는 거지.
남의 빤스를 왜 훔쳐가?
그걸 누가 집어가.
어, 안 되지. 들어서 안 입지, 지금.
하지만 그랬다니까.
남의 거.
그걸 모르는 거야 얘네들은.
어,
그리고 나 어렸을 때는 아, 참 정말 맨날 가게 외상으로다가 쌀 얻으러 쌀 그 외상으로다가 데려다 그러니까 한 대, 반 대, 뭐 한 대, 반 대 이렇게 해서 외상으로다가 내 엄마가 내일 돈 준대 그래갖고 외상으로다가 사러 갔다 온 적이 많어.
어. 대로 팔고 그랬잖아, 대로, 대로. 나도 이제 뭐, 어. 아, 그렇지. 그랬어요. 나는 뭐 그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우리 집은 뭐 그랬었어, 옛날에.
우리 엄마는 그냥 뭐 맨날 가기 미안하니까 후딱 하면 나 시키는데, 내가 큰아들이고 그때 내가 나이가 한 7살, 8살쯤 됐을 거야, 아마.
어, 어,
국민학교 1학년에 됐었나. 그런 놈이 가서 내 쌀 외상으로. <laughs> 아이, 참. 아유, 참. 진짜 한국 사람들이 참 몰라요.
어.
그렇게,
아, 그런 시대를 겪으신 분들은 그게 지금이 얼마나 틀린지를 확 느끼겠지.
그럼 우리도 그러니까 그냥 악착같이 그냥, 열심히 해서 돈 벌라고 그냥, 지금도 몸에 배갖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뭐 손을 씻는다, 뭐 목욕을 한다 그래도 비누도 아껴서, 몸에 뱄으니까 이렇게 하는데, 아, 얘들은 쥐뿔도 없으면서도 뭐 샴푸도 뭐 푹 따라갖고 그냥 막 문질러 간대.
어, 음, 음,
우리는 다 쓸 만큼만 이렇게 해서 요지랄 하는데, 아, 얘네들은 쥐뿔도 없으면서
어.
물자 쓰는 거 보면 아주 골 때린다니까.
너무, 너무 풍부해서 그런 거예요, 지금은.
아유, 참. 그게 몸에 뱄어. 쥐뿔도 없어도.
어.
와. 그런 거 못 느껴?
아, 그러니까 그게 요즘에는, 그 예를 들어서 그런 거잖아요. 저 쥐뿔도 없어도 차는 좋은 거 타고 다녀야 돼.
아, 내가 하는 말은,
아, 그러니까 그 아끼는 건 절약 정신도 없지만은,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뭐라 그러죠? 겉으로 내보이는 거를 보여주는 거를 더, 저기, 막 더 중시해요, 지금은. 보여주는 거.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. 지금같이 뭐 절약 정신 그런 것도 물론 없고.
이게 나이가 많이 든 사람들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.
어, 어,
그래도 어느 정도 참 돈을 좀 벌고 했던 사람들, 벌어놓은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모든 게 흥청망청하는 사람이 없어요.
어.
어?
그만큼 했으니까 돈을 벌었겠죠.
어? 그래. 그리고 내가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 자기가 대통령이지만 나중에 보니까 뭐 수세식 변소에다 뭐 벽돌 이런 걸 뭐 집어넣고 뭐 물이 짙게 들어가겠고 어?
음,
이렇게 해놨다. 난 이해를 해. 그런 사람들. 어?
음,
그만큼 그 박정희가 전략 자기가 뭐 흥청망청한 것도 없이 어?
절약. 어.
나는 이해를 한다고.
뭐, 박정희 대통령이 그런 어떤 경제적인 부분에 공헌한 거는 다들 인정을 해주잖아요.
응?
인권 부분에 대해서 이제, 저거,
나는 다른 거 다 떠나서 나는 박정희 같은 박씨지. 같은 박씨네. 근데 문제가 뭐냐.
아, 그러네.
지금 정권 잡은 사람들이 박정희 욕을 하지 말아야지.
어, 음, 음,
어? 그 개놈의 자식들, 그 옛날에 그 정권 그 박정희 그 뭐 그 다음 세대가 어떻든 간에 옛날 그 사람들이 다 해서 경제도 일으키고 막 이렇게 잘 살게 만들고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 정권 잡은 새끼들은 그게 아마 지네들이 잘해서 한 줄 알아.
어, 어, 어.
와, 이거 환장하는 거야 이거.
뭐, 아, 뭐 좀 한 거 다 있겠지.
어?
뭐, 지금 정권이든 옛날 정권이든 간에 뭐 다들,
어? 아니 지네들이 뭘 해서 돈을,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그 벌어놓은 게 지네들이 잘해서 벌어놓은 줄 아는 거야.
그 바탕은 됐겠죠, 당연히.
어? 이 정권, 이게 이 정권, 나는 어느 정권이고 난 좌파고 우파도 아니야.
바탕은. 어.
아닌데 이렇게 보면은
아, 최근에 정권들이,
이건 그리고 나라 빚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옛날에 모아놓은 돈을 지네들 돈이야 막 풀어 쓰는 거야. 막 풀어 쓰는 거야 이게.
음, 음.
어? 왜 막 풀어 쓰냐? 어? 아니 지 돈도 아니야.
그거 또 국민들의 돈이지.
어?
다 세금이지.
그러니까 쉽게 해서 아버지가 모아놓은 돈을 자식놈이 막 갖다 쓰는 거야 지금. 막 갖다 쓰는 거야.
어,
거지 돼버리라고 그냥. 그러면 다음 세대는, 다음 대통령은 어떻게 할 거야?
어, 어,
근데 국민들은 그걸 몰라요. 아, 난 이거 환장하는 거야. 나 한국 사람들 나 똑똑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고. 어?
어,
어? 바보들 너무 많어.
에?
어? 물론 내가 나이를 먹어서 뭐 조금이라도 뭐 이렇게 한지 모르지만, 와, 이거 진짜 나 한국 걱정이 태산이야 지금.
어, 아.
어?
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긴 있더라고요.
어우, 진짜 이거 걱정이 보통 걱정이 아니야.
아니, 지금 이제 반으로 나뉘어가지고 반반이야. 걱정하는 사람, 잘 될 거라는 사람, 좌파 갈려가지고.
어, 어? 나는 이게 나이 먹은 사람 다 아는데 이거를, 어?
어,
이게 왜 그러냐? 이게 한국도 하기야 뭐 돈 준다는데 싫어하는 사람 어딨어.
어. 그래, 싫어할 사람 어딨어.
와, 씨발 환장하는 거야 이게. 이게 와, 참 이게 좌파인데 이게 완전히.
어.
어?
또 정치 얘기하면 또 복잡해요. 댓글 이상한 거 막 달려.
그렇네. 그렇네.
<laughs> 정치 얘기는.
뭐 하다 보니까 또 희한하게 정치도 빠졌는데.
어.